봉쌤, 봉쌤, 과학교실! 음. 안녕하세요. 봉쌤 과학교실입니다. 짠! 오늘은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공기 있죠, 공기. 이 공기 많잖아요, 그죠? 공기. 이 많은 공기의 몸무게를 재보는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보면 여러분의 몸무게도 잴 수 있고 어른들의 몸무게도 잴 수 있고 선생님 몸무게도 잴 수 있고, 그죠? 다 잴 수 있죠? 그런데 우리가 여기 이렇게 보는, 보이지도 않지 사실, 잡히지도 않고, 그죠? 이 공기의 몸무게가 있을까? 있죠? 있으니까 실험을 하겠죠? 오늘의 준비물 첫 번째, 이건 뭘까요? 이거는 보통 우리가 가정에서 흔히 쓸 수 있는 비닐팩이죠. 아주 집안에서 유용하게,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 비닐팩입니다. 이렇게 비닐팩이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보세요. 이거는 보통 집에서 뭐 밀가루라든지 이런 가루, 즉 가벼운 몸무게를 잴 수 있는 가정용 저울입니다. 이 가정용 저울은 정말 가벼운 것만 잴 수 있어요. 만약에 여러분이 이 가정용 저울에 몸무게를 재보겠다고 앉거나 시장에 있는 정육점에서 고기를 사갖고 와서 여기에다 이걸 꽉 올려놓다거나 그러면 얘는요 어떻게 될까요? 얘는 이 저울은 일을 하지 않습니다. 알겠죠? 우리가 공기를 이 가정용 팩에다가 넣을 거예요. 그런데 이 가정용 팩은 어때요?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있죠? 이 안에. 그래서 선생님이 이 가정용 팩을 요 조금 열고 여기다 바람을 후, 후 불 거예요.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저울에 이 하나, 두 개의 비닐팩의 몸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비닐팩의 무게 재어봅니다. 우선 얼마가 나오죠? 영 점 영영육 킬로그램이 나오죠? 영 점 영영육 킬로그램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얼마야? 육 그램입니다. 육 그램. 알겠죠? 바람을 엄청 많이 불어넣은 요 비닐팩이 이렇게 있답니다. 이 비닐팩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렸습니다.
영 점 영영칠, 즉 칠 그램이죠? 이게 무슨 말일까요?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비닐백은 육 그램, 공기를 불어넣었더니 칠 그램. 즉, 이 안에, 이 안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이 안에 공기의 몸무게는 일 그램이라는 말입니다. 그죠? 일 그램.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공기는 몸무게를 가지고 있다. 알겠죠? 이 공기는 몸무게가 있습니다. 없지 않아요. 우리 이렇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이 공기가 몸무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 교실에서 우리가 공기를 들여 마시게 되잖아요. 그 여러분 교실에 있는 공기의 몸무게를 다 더해 보면은요, 한 백팔십 킬로그램 정도가 나와요. 백팔십 킬로그램. 그러면 보통 어른들의 몸무게를 육십 킬로그램이라고 우리가 가정한다면은요, 여러분 교실에 있는 공기의 몸무게는 이런 어른들 세 명의 몸무게와 같다라고 알면 됩니다. 알겠죠? 엄청 무겁죠? 공기의 무게를 재기가 어려웠잖아요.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이렇게 공기의 몸무게를 재보는 실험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